Welcome back, 다시 돌아온 Military Zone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한국의 차세대 레이저 무기 시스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2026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인 이 시스템은 기존 화약 기반 무기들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공격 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한국의 군사력에 또 하나의 혁신을 가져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신기한 신무기 소개가 아닌 왜 한국이 레이저 무기에 집중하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적 의미가 있는지를 천천히 분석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기술이 미래 전장에서 어떤 game changer가 될 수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레이저 무기라는 개념을 먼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레이저 무기는 말 그대로 빛의 에너지를 극도로 집중시켜 목표물을 파괴하거나 무력화하는 방식의 무기입니다. 전통적인 총이나 포처럼 탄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탄환 보급 문제가 완전히 사라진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드론이나 무인기 요격 등 반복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에서 거의 무한에 가까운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은 현대전에 아주 큰 의미를 갖습니다. 전력만 충분하다면 원하는 만큼 발사할 수 있고 탄약 비용도 사실상 제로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최근 개발한 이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특히 드론 대응에 최적화된 형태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전 세계 군사 충돌에서 드론의 파괴력은 이미 증명되었고 특히 상용 드론을 군사적으로 개조해 사용하는 사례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드론은 작고 탐지가 어렵기 때문에 기존 방공망으로는 완벽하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레이저 무기는 전자파 기반의 방어 기술과 함께 가장 중요한 해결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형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빠른 추적 성능과 높은 정확도를 갖추고 있으며 회사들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1에서 2초 정도만 목표물을 추적해도 소형 드론을 무력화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는 기존의 대공포나 미사일 대비 훨씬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방식입니다. 미사일로 소형 드론을 요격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이며 비용도 과도하게 높습니다. 반면 레이저는 전기만 사용하기 때문에 발사 비용이 극도로 낮고 지속적인 반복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이 무기 시스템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한국이 현재 레이저 무기를 단순 실험 단계가 아니라 실제 배치를 목표로 구체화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2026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은 한국이 이미 상당한 기술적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의 야외 실시험에서 소형 드론과 다양한 표적에 대한 요격 성능이 검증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기상 조건에 따라 성능 차이가 생기는 레이저 기술의 특성상 이를 보완하기 위한 추적 알고리즘과 전력 공급 시스템이 상당히 발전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제 이 기술이 한국군 전체 전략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좁은 영토와 높은 인구밀도 때문에 방어 중심의 시스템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북한의 무인기 위협은 최근 몇 년간 크게 증가했고 국지 도발 가능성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상황에서 레이저 무기 같은 신기술은 필수적입니다. 기존 방공망을 보완하고 새로운 형태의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레이저 무기는 단순히 무인기 대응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다양한 형태의 무기체계와 연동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갑 차량이나 함정에 탑재되어 미사일 요격까지 가능해지는 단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과 미국, 이스라엘 등 여러 국가에서 고출력 레이저를 이용한 미사일 요격 연구가 본격화되어 있으며 2030년 이후에는 레이저 방어 체계가 방공의 핵심 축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레이저 무기는 단순한 신기술이 아니라 미래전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레이저 무기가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한국이 가진 기술력과 경제성이 동시에 결합되어 매우 높은 가성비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미 레이저 소재 산업과 반도체 전력 기술에서 세계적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고출력 레이저 시스템을 비교적 빠르게 발전시킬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실전 운용을 고려한 컴팩트한 설계 능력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른 국가들의 레이저 무기 프로토타입이 매우 거대한 전력 장비를 필요로 하는데 비해 한국의 레이저 시스템은 상대적으로 간결하고 실제 전투 차량이나 방어기지에 쉽게 탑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한국 레이저 무기는 향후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중동 국가들, 동남아 방위산업 시장에서도 드론 대응 체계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에 한국 기술에 대한 관심은 앞으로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특히 기존 미사일 기반 방공 시스템에 비해 유지비가 훨씬 낮다는 점은 예산 부담이 큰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지금까지는 기술적 측면과 전략적 의미를 중심으로 설명했지만 실제 전장 상황에서 이 무기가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쟁 지역에서 적이 수십 대의 소형 드론을 동시에 투입하는 swarm 공격을 한다면 기존 방공 시스템은 단 한 발 한 발 요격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과 대응 속도 모두에서 불리합니다. 하지만 레이저 무기는 연속적으로 빠르게 표적을 이동하며 공격할 수 있어 swarm 공격에 훨씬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 도시전과 기지 방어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입니다. 또한 레이저 무기는 무음에 가까운 공격 방식이기 때문에 전투 중 적에게 발사 위치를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는 은밀한 방어 작전뿐 아니라 중요한 시설을 위험에 노출시키지 않는데도 매우 큰 강점입니다. 이런 이유로 세계 주요 군사 강국들이 레이저 무기를 미래전 핵심 기술로 꼽는 것입니다. 물론 레이저 무기가 완전한 만능 솔루션은 아닙니다. 기상 조건이 나쁘면 성능이 떨어질 수 있고 아주 고속으로 움직이는 표적에 대한 지속적인 추적 능력도 기술적으로 더 보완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한국이 이루어낸 기술 수준을 고려하면 이러한 문제들도 빠르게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한국군과 방산기업들은 레이저 기술을 AI 추적 시스템과 연동해 성능을 향상시키고 있으며 전력 효율성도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2026년 배치를 목표로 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술 테스트를 넘어서 조만간 실제 군조직 구조 안에 레이저 무기 부대가 편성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미래에는 레이저 방어 차량, 레이저 기반 고정식 방어 포대, 그리고 전투기나 무인기에 장착된 항공용 레이저 무기까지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무인기 산업과 전자장비